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오늘은 삐아가 급등이 일어나서 지금 아침에 종목을 녹화하고 있고요. 제가 여기 보시면은 십일일 날, 십일일 날 삐아를 이제 말씀드렸거든요. 십일일 날? 십일일 날 말씀드렸고, 오늘 지금 급등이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저항대라 여기 지금 구름대 여기 지금 걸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요 정도 사이를 넘어가기가 힘들 것 같거든요. 만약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조정을 좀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정리를 일단 하시고 다음번 파스에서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. 그때 제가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십일일 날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 정도만 해도 지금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거든요. 이십이 퍼센트, 이십일 점 칠오 이 정도 상승했는데요. 이 정도면 지금 오늘 투자한 시간 대비 지금 굉장한 수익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정해야 돼요. 그래서 이 구름대 여기 바로 나가진 않을 것 같아서 여기 저항이 많거든요. 여기 언덕에 조정하고 다음번 파스에 다시 잡을 때 그때 다시 들어가는 걸로 하고, 오늘 여기서 정리하는 걸로 하고, 제가 지금 그 영상을 빨리 올려야 돼서 영상을 짧게 지금 끊을게요. 그러면 다음 종목에서 만날게요.